인생은 전제입니다. 바울이 많은 서신서를 썼는데 참수형을 당해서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쓴 서신서가 디모데 후서입니다. 그 디모데 후서 4장 6절입니다. 오늘 본문이기도 하지요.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옛날 구약시대 사람들은 제물을 하나님께 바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구약시대의 예배였습니다. 그 구약시대의 제사가 드리는 목적에 따라서 5종류의 제사로 분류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자기 의탁, 헌신을 목적으로 하는 번제, 충성, 그리고 봉사를 뜻하는 소제, 감사와 서원, 그리고 친교를 위한 화목제, 죄 사함을 위한 속죄제, 물질적 범죄에 대한 죄 속함을 위한 속건제, 이렇게 5가지 제사가 목적별로 분류한 제사 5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때 어떤 방법, 어떤 형태로 드리느냐에 따라서 4가지 형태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 드리는 제물을 불에 태워서 드리는 것, 불화자를 써서 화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 드리는 제물을 하늘에 높이 들어 올렸다가 제단에 내려놓아서 하나님께 바쳐 드리는 것, 들거자를 사용해서 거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제물을 들어서 상하 혹은 좌우로 제물을 흔들어서 바치는 제사를 흔들 요자를 써서 요제라고 했습니다. 피, 포도주, 기름처럼 액체를 제물로 하나님께 부어드리는 제사를 부을 전자, 전제라고 했습니다. 지금 바울은 자기 자신을 전제로 인식하는 겁니다. 액체를 하나님께 부어드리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졌도다.
이것은 바울의 대단한 통찰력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전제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 그 제물을 피, 포도주, 기름과 같은 액체를 부어드리는데, 반드시 피, 기름, 포도주가 아니더라도 액체를 그릇, 제기에 넣어서 부으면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액체를 따르면 따르는 만큼 그 그릇 속의 공간이 점점 점점 더 커집니다. 지금 바울은 자기 인생을 전제, 액체를 붓는 전제로 여기고 자기 인생을 눈으로 보는 거예요. 아, 내 인생을 내가 이만큼 지금 쏟아부었어. 그릇 안이 텅 비어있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다 부어져서 이제 나는 세상을 하직할 때가 다 되었네. 바울은 인생을 전제로 인식한 것입니다. 이것을 요즘 시계로 표현한다고 하면 바울은 인생을 아날로그나 디지털 시계가 아니라 모래 시계로 인식했다는 말입니다. 아날로그 시계는 초침, 분침, 시침 세 개의 바늘이 시계판 위를 무한 반복해서 회전하는 겁니다. 디지털 시계는 0부터 59까지의 숫자가 무한 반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디지털 시계든 아날로그 시계든 그 시계를 보면 계속 오는 시간만 나타납니다. 지나간 시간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시계를 보고 내가 바울처럼 내 인생이 전제처럼 다 부어졌네, 아날로그 디지털 시계에 절대 나타나지 않습니다. 디지털 시계와 아날로그 시계에는 오는 시간만 계속 1초 1초 나타나기 때문에 그 시계를 보면 마치 내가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모래시계는 형태부터 다릅니다. 모래시계는 삼각형의 유리병이 역방향으로 서로 억물려 있습니다. 윗 유리병에 모래가 가득 차 있습니다. 한 인간이 태어난 순간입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그 모래시계 위에 있는 모래가 아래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모래시계의 특성은 모래시간만 떨어진 시간의 공간이 눈으로 확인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제 인생 모래시계가 제 눈에 보입니다. 제 인생 모래시계 윗 유리병은 만 70년 2년, 만 70년 2개월 21일만큼 텅 비어 있습니다. 그 시간은 절대 리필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의 모래시계는 모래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만큼 빈 공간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데 거기에 윗부분에 남아있는 모래도 보여요. 인생 모래시계는 지나간 시간은 70년 2개월 4일만큼 텅 빈 공간이 보이는데 남아있는 날은 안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래시계의 시간이 얼마나 빨리 떨어지는지 아시죠? 모세가 정말 그 세월이 얼마나 빨리 날아가는지 고백하면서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간다 그러잖아요. 새가 날아가는 속도로 지금 시간이 떨어져요. 그런데 그 유리병 위에 도대체 하루가 남았는가? 이틀이 남았는가? 사흘이 남았는가? 이거 알 수가 없습니다. 인생이 아날로그 시계나 디지털 시계가 아니라 존재와 같이 모래시계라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만 이미 모래시계 윗부분에서 사라져버린 시간의 공간을 확인하면서 그 공간이 크면 큰 만큼 오늘 하루가 주어진 이 시간의 절대적인 의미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의 극작가 소포클레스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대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은 사람이 그토록 살기를 열망했던 내일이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사셨습니까? 헛되게 보냈습니까? 어제 죽은 사람이 그렇게 살기를 열망했던 내일입니다. 왜 여러분들 오늘 헛되게 살았습니까? 모래시계의 윗부분이 안 보이시니까 그런 거예요.
수십 년이 지금 텅 비었는데 또 하루가 주어졌다. 여러분, 봄이 되면 온 세상이 소생하지 않습니까? 도시에서는 봄을 온 몸으로 경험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시골 가서 사니까요, 정말 봄이 되니까 눈이 부셔요. 여러분, 제가 사는 마을에도 90세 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이 말입니다. 봄이 되어서 온 세상이 눈부신 초록색으로 옷을 입으면 봄이 온 걸 기뻐합니다. 근데 봄이 왔다는 건 뭐예요? 작년 겨울부터 봄까지 몇 달의 모래가 떨어졌다는 말입니다. 자기 모래 시계에서 시계가 간 것은 생각 안 합니다. 봄이 온 것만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눈에 보이는 것, 보기 아름다운 것에만 현혹되어서 산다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온 것처럼 지나간 시간을 알지 못하고 지금 흘러내리는 모래 시간을 다 무의미하게 내버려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래시계에서 지나간 시간의 텅 빈 공간을 보신다면 오늘 떨어지는 이 모래, 이 날이 폭풍이 부는 날이면 어떻습니까? 엄동설한이면 어떻습니까? 살을 에는 영하 20도의 날이면 어떻습니까? 어제 죽은 사람이 그렇게 살도록 살기를 열망했던 날이 노력하지 아니한 나에게는 오늘도 주어졌는데, 그렇다면 봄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겨울에도, 폭설 속에서도, 폭풍 속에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세상과 누구에겐가 기여하면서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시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시편 8편은 다윗이 쓴 시인데 그 중에서 3절, 4절을 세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바울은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주어진다는 것. 다윗은 그게 감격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돌보아 주십니까 하고 노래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제 인생 모래시계는 이미 만 70년 하고도 더 많은 날들이 뻥 뚫려 있습니다. 앞으로 몇 날이 저에게 있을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면 또 하루가 제게 주어진 것입니다. 제 평생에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는 새날이 또 하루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블라인드를 올리고 창밖을 내다볼 때 이 시편 8편은 다윗의 고백이 아니라 인간 이재철이 70년을 산 이재철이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제철이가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제철이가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그 모래시계에 또 하루의 모래가 떨어지게 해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내가 감사한다고 하면, 비록 나이는 들고 병든 육체는 쇠퇴해 간다 할지라도 그래도 뭔가 오늘 또 하루 내가 발 딛고 있는 이 세상에, 내가 살고 있는 내 마을에 기여하는 삶을 살려고 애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데 여러분 인생이 모래시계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여러분이 여러분의 욕망을 위해서 그냥 허투루 써버린다. 그런 인생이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호의호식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누구에겐가 기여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은 이 세상에 쓰레기만 배출하는 인생에 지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태어나신 이래 오늘 이르기까지 깨끗한 물 얼마나 많이 마시셨습니까? 그 물 다 어디 갔습니까? 소변으로 버리셨죠. 여러분들 그동안 맛있는 음식 얼마나 많이 드셨습니까? 어디다 갔습니까? 화장실에서 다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평생에 버린 종이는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 평생에 버린 옷은 얼마나 많습니까? 버린 구두는 얼마나 많습니까? 버린 가구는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인생이 모래시계임을 알지 못하고 오늘 하루 주어진 이 하루가 누군가에게 기여해야 할 절대적인 의미의 날임을 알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돈을 갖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주일마다 와서 봉사해도, 여러분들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여러분들이 돈이 더 많으면 더 많을수록 더 많은 쓰레기를 세상에 배출하면서 세상을 오염시키다가만 여러분들 인생은 끝납니다. 주님께서 그런 인생 기뻐하시지 않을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